황유민 선수의 티샷.
여러분, 드디어 돌격대장 황유민 선수가 사고를 쳤습니다. 정식 LPGA 데뷔전부터 리더보드 상단을 점령하며 전 세계 골프 팬들의 눈도장을 찍었는데요. 하지만 그 과정은 정말 눈물 없이는 볼 수 없는 한 편의 드라마였습니다. 2026년 시즌 개막전인 힐튼 그랜드 베케이션스 토너먼트 오브 챔피언스. 황유민 선수는 루키답지 않은 공격 골프로 최종 합계 5언더파, 공동 5위라는 엄청난 성적을 거뒀습니다. 우승자 넬리 코르다, 2위 양희영 같은 쟁쟁한 선배들과 어깨를 나란히 한 거죠. 특히 110야드 샷이 그대로 홀컵에 빨려 들어가는 슬램덩크 이글은 이번 대회 최고의 하이라이트였습니다. 하지만 완벽해 보이던 데뷔전에도 뼈아픈 순간은 있었습니다. 바로 17번 홀이었죠. 이번 대회는 강풍과 한파로 인해 마지막 라운드가 취소될 만큼 날씨가 최악이었는데요. 얼마나 바람이 심했는지 황유민 선수가 퍼팅한 공이 바람에 밀려 그린 밖으로 굴러나가는 말도 안 되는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결국 여기서 트리플 보기를 기록하며 우승 경쟁에서 멀어지고 말았죠.
I mean, that's. Oh, no, she thought for a moment it was going to stop.
Wow. Welcome to the LPGA.
I mean, the officials there watching. That
Across the line. Close.
아쉬움은 크지만 상금 규모를 보면 위안이 됩니다. 황유민 선수가 이번 대회에서 거머쥔 상금은 91,980달러. 오늘자 환율로 계산하면 약 1억 3,344만 원이 넘습니다. 단 한 경기만에 억대 상금을 기록하다니 역시 LPGA의 스케일은 남다르네요. 286m에 달하는 폭발적인 장타와 위기관리 능력까지 보여줬으니 올 시즌 신인왕은 이미 예약한 거나 다름없겠죠? 불운마저 실력으로 이겨내고 있는 황유민 선수, 이제 시작일 뿐입니다. 다음 대회에서는 화창한 날씨 속에서 더 높이 날아오를 그녀를 함께 응원해주세요. 오늘 소식이 즐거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